예전에 KBS 1TV 드라마 임진왜란을 배경으로 한 징비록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그 징비록에 선조 임금이 나오는데 선조 임금이 하는 행동과 결정을 보면서 참 드라마를 볼 때마다 화가 나는 것을 경험했어요. 모든 백성들은 임진왜란이 일어나니까 결사항전하기로 생각하는데 왕이라는 사람이 도성을 버리고 자기 살겠다고 저 의주까지 피난 가가지고 그것도 모자라서 왜군이 쫓아오면 명나라로 지금 들어가 버리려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피난 가고, 반대로 백성들은 목숨을 걸고 정말 싸우고 또 싸우고 하고 있는 모습, 예? 안 되니까 이제 분조라 해서 왕조를 나누어 가지고 광해, 세자 광해가 이제 분조해 가지고 분조가 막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니까 혹시라도 왕권이 자기에게서 물러갈까 싶어서 또 아들 광해를 또 견제하는 것, 그것도 모자라서 남쪽에는 임진왜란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수많은 사람이 죽고 하는데, 예? 이순신 장군이 버티면서 이 수로 바닷길을 막아가지고 고군분투하며 최선을 다하는 부하 장수를 격려하기는커녕 시기 질투해가지고 또 불러서 징계해가지고, 예? 백의종군하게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무슨 왕이 저런 왕이 다 있는가? 여러분도 그랬죠? 여러분은 잘한다 그래 생각했습니까? 저하고 똑같을 거 아니에요. 무슨 왕이 저런 왕이 있는가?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왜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왕도 이하고 비슷한 왕이에요. 아주 이스라엘 나라의 이 왕이었던 헤롯 왕은 정말 문제가 많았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의심 많고 또 그리고 아주 악랄하게 백성들을 다스렸던 그런 왕이 헤롯 왕이었습니다. 근데 헤롯 왕은 잘한 것도 있어요. 건축은 기가 막히게 잘해요.
헤롯 성전 지어놓은 것만 그 당시 2000년 전에 지은 헤롯 성전 대단해요. 그리고 2000년 전에 물길을 성 안으로 들어오는 수도공사를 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0년 전에 그 물이 이 성 안으로 들어오도록 수로를 만들어서 했던 건축에는 대단한 그런 지혜가 있는 거예요. 헤롯 왕은 건축가를 보내야 돼요. 근데 물론 그때는 이제 건축가가 없으니까 못 보내겠지만 그 헤롯은 건축에 대해서는 아주 특수한 특이한 그런 왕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헤롯 왕 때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온 것으로부터 성경이 시작돼요. 동방으로부터 별을 보고 이 별, 큰 별이 나타났는데 이 별이 인도해 주는 대로 별을 보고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오는 내용의 이야기가 2장부터 시작이 돼요. 동방이라는 것은 당시에 어디냐? 오늘 이야기하면 이제 그 당시에는 페르시아, 예? 오늘날 이란, 이라크 지역이에요. 이 지역에서 별을 보고 이제 박사들이 쫙 이제 별을 보고 따라온 거예요. 이 별, 이 박사를 마고이라고 그러는데요. 박사는 우리나라처럼 뭐 이런 어떤 지적인 박사이기도 하겠지만 당시로 보면 천체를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점성술가, 우리로 이야기하면. 동시에 또한 이 사람들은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예언가, 점성술가, 하늘의 천체를 연구하는 사람, 이 사람들에게 하늘에 큰 별이 나타났는데 이 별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오다가 오다가 보니까 어디까지 왔느냐 하니까 예루살렘까지 왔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그 별이 예루살렘으로 인도하니까 예루살렘 성에 와서 뭘 이야기하느냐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냐 이렇게 물었어요. 헤롯 왕이 자기가 지금 왕인데 그 성에 와서 인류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메시아, 구원자, 왕이 어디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 예루살렘이 큰 소동이 일어난지라 그랬어요. 소동이 일어날 수밖에요. 왜? 왕이 있는데 그럼 이 왕은 무슨 왕이냐 이거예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이제 별을 보고 따라온 저들에게 왕이 어디서 나느냐 하니까요, 예루살렘이 소동인지라. 근데 이제 헤롯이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물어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놓고 어디서 이 왕이 나오겠느냐, 어디서 왕이 태어나느냐. 그러니까 성경에 지명한 구약 성경 미가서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작지만 작지 않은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다. 미가서 5장 2절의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베들레헴 땅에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가 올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아무도 경배하러 가는 사람이 없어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꿈쩍도 안 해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요. 하나는 성경을 읽다가 보면 왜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니까 예수님이 베들레헴 유대 땅에 오시는 줄 아는 성경의 약속이니까요. 바로 베들레헴으로 안 가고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베들레헴으로 가시냐는 거예요. 그 별의 인도함이 왜 그렇게 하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첫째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여러분, 믿음이 없는 신앙은 죽은 겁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다. 아는 거하고 여러분 행동하는 신앙하고는 다릅니다. 지적으로 아는 사람 많아요. 그러나 아는 것과 삶 믿음은 다른 거예요. 예루살렘에 왔는데 알아요. 서기관도 알고 대제사장도 알고 메시아 구원자가 이 땅에 온 줄 알지만 예루살렘이 소동을 하면서도 아무도 가서 경배하거나 그 주님께 엎드리고 주님께 영광을 돌린 자는 한 명도 없다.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들었으면서도 알면서도 믿지는 않는 거예요. 행동하지는 않는 거예요. 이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다 안다니까요. 그러나 에이 뭐 그럴까 봐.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기를 여러분, 예수님이 이 지금 오신 이것을 초림이라 그럽니다. 초림. 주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러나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기를 내가 마지막 날 다시 재림하는 그날 세상 끝날이 오리라.
주님이 재림하시는데 오늘 또 주님이 재림하실 준비에 항상 준비된 신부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만일에 오늘 이 서울 도성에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그렇다고 가정한다 해도 꿈쩍도 안 할 사람 많다. 예. 예루살렘에 찾아온 이유가 뭐냐 하니까요, 준비되지 않는 삶이에요. 알지만 전혀 준비하지 않는 삶이에요. 그래서 아는 것과 삶 믿음에 행동하는 신앙은 다른 것이다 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와서 확인하시고 가게 하신다. 두 번째는 왜 예루살렘으로 통과해서 베들레헴에 가는데 한 명도 가지 않았느냐? 뭐 다른 사람 못 간다더라 서기관과 바리새인 대제사장들은 성경학자 아닙니까? 그럼 진짜인가 아닌가 따라라도 가야 될 텐데 헤롯이 겁이 나가지고 가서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에 보내면서 만일에 아기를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도 나도 가서 경배할게. 왜? 죽이려고. 아기를 경배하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죽이려고 생각하고 있는 헤롯 대왕의 그 음흉한 속셈을 알기 때문에 나섰다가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준비되지 않았고, 하나는 현실이라는 헤롯이라는 현실 앞에 못 움직이는, 알고도 이것을 보고 왕의 말을 듣고 갔는데 베들레헴 가까이 오니까 별이 그 위에 머물러 서 있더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요 본문 그대로 보면요, 매우, 매우라는 것은 아주 크게, 작은 게 아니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최고의 기뻐하는 것. 인간이 세상에 살면서 최고의 기뻐하는 것. 어떤 거 있을까요? 유럽 사람들 보면 주말만 되면 축구에 목숨을 건다 할 만큼 여러분 축구장에 미어 터진, 예. 막 치다가 한 골 넣었다. 여러분 TV 같은 거 보죠? 다 일어나가 우리 2002년 월드컵 때 여러분 그랬죠? 이야! 이거하고 비교가 될까요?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것도 비교가 안 되겠죠. 또 어떤 거 있을까요? 우리 고3 수능생들 열심히 공부해가 자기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다. 이야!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비유가 될까요? 여러분 생에는 어떤 것이 가장 크게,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한 것인가? 생애 최고의 기쁨. 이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를 보면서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 매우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했다. 그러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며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먼저 아는 자들 한 명도 안 갔다. 동방으로부터 이방인들이 돌아가지고 와가지고 베들레헴까지 갔다. 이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대단히 큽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믿음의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꿈에 헤롯에게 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서 다른 길로, 동방 박사는 다른 길로 고국에 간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정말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될 것이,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주인이고 왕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혹시 내가 왕은 아닌가? 내가 진짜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고 나의 삶의 왕이고 그분은 내 생애를 인도하시는 분인 것이, 여러분 신앙 고백만 아니고 삶으로도 그것을 분명히 믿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 하지 못한 거예요. 자기가 왕이 되어버린 거예요. 예수가 왕이 아니고 내 마음에 안 들면 무엇이든지 다 노예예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그분의 종이고 그분의 제자다. 이것이 오늘 분명한 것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해마다 맞이하는 성탄절, 늘 해마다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지만 금년 안에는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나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고 나의 구주인가? 이것은 한 번쯤은 처절하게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이등병이 이제 자대 배치대가 왔는데 이 쫄병 이등병이 맨날 우는 거예요.
정말 저는 육군 5대 장성에 들어가는 병장이에요. 여러분, 병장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육군 5대 장성에 들어가는 병장이에요. 병장. 예. 이 상병인데 우리 때는 상병으로 제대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병장 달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드디어 병장이 됐어요. 이 병장이 되면 우리 부대는 좀 특수하고 군기가 센 부대였다가 보니까 내무반에 내무반 저녁에 내무 점검을 누가 하는, 점호를 누가 하느냐면 제일 고참이 점호를 해요. 그럼 군생활이라는 거냐, 여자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편하려면 뭐가 편해야 되느냐면 내무생활이 편해야 돼요. 예? 저녁에 점호할 때 아마 요즘 군대하고는 너무나 다른 군대니까 점호 때마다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맨날 얻어맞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주 쉽게 얘기하면 5파운드 곡괭이짜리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때리는 거예요. 그냥. 왜? 군기 잡으려고. 조는 사람 다 얻어맞아서 지금 다 사망했어요, 여러분. 맨날 그냥 방맹이로 뭐 발바닥으로 뭐 그냥 뻑하면 여러분 침상 밑으로 뭐 쥐작빈이 들어갔다가 원위치 돌았다가 안 그러면 원산 폭격이라고 있어요. 그냥 머리를 앞으로 꼬라박아서 하는 거. 그 밥 먹듯이 맨날 하니까요. 시간이 흘러서 어느 날 육군 병장 달고 5대 장성이 됐어요. 그리고 제대가 얼마 안 남아서 내무반 점호를 제가 하는 거예요. 최고참. 그래서 고참이 되는 날 그랬어요. 이유 없이 앞으로는 구타하면 절대로 그냥 두지 않는다. 절대로 이유 없는 구타는 용서한다. 나도 하지 않을 거다. 그래서 이제 좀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이등병 하나가 맨날 우는 거예요, 이게. 이 여자애도 아니고, 여러분, 요즘 여자가 더 강하긴 하지만, 여러분. 맨날 우니까 이게. 그래서 이리 와. 너 왜 울어? 그러니까. 그래도 자꾸 우네요. 그래서 이제 달랬어요. 왜 우냐 하니까 얘가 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 어머니 사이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맨날 어머니를 폭행해. 때리고 때리고. 거기다가 요즘 같으면 다 이혼하고 도망가고 그랬겠죠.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거기다가 때리기만 하면 괜찮은데 돈도 별로 안 벌어줘. 거기다가 바람까지 피워. 어느 정도 바람 피웠네 이야기 들어보니까 자기 어머니 놔두고 바로 앞집에 여자 얻어가지고 바람 피운대요. 내 같으면 그냥 막 근데 이 친구가 그 어머니가 그런 괴로운 인생 살면서 이 아들 하나 보고 이제 끝까지 키웠는데 이 아들이 군대 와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아들은 엄마가 불쌍하기도 하고 엄마 생각에 이제 마음이 아파서 이제 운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야, 나는 이게 약해 빠져가지고 얘가 이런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어머니 생각에 운다고 하길래 나도 제대 말년에 대해서 돌아보게 된 거예요. 이야, 그렇구나. 나는 뭐 다섯째로 아들로 태어나가 이게 우리 어머니 나한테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뭐 군대 가는 둥 마는 둥 뭐 오는 둥 마는 둥 뭐 언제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식이 많다고 보면 아무래도 나눠줄 정이 많고 시간이 안 되잖아요. 예? 우리 큰형은 해군 장교, 둘째는 공군, 셋째는 육군 병장, 넷째 형 해병대, 다섯째 나 육군 병장. 예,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어머니는 위대한 어머니 아니에요. 난 군대 지금 가끔 뭐 장관들 뭐 청문회 할 때마다 군대 안 갔다 오는 사람 쳐다보면 영 기분 안 좋아요. 아, 나 육군 병장 출신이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할 거 다 했어요, 온 집안에. 우리 아들도 여러분 전투경찰까지 갔다 왔으니까 할 거 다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그 어머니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데 얘가 훌쩍훌쩍 우는 거 보니까 달래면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야, 나를 군대 보내놓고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 아파했을까. 한 번도 자식이 많다 보니까 잔정을 받을 시간이 없었지만 그때서야 마음이 찜한 거예요. 교회를 잘 돌보다가 제대하자 어머니한테, 군대 갈 때 보통 이야기한다는데 제대하면 군기가 다 빠지는데 나는 반대로 제대하자 어머니를 안아서, 어머니 걱정하지 마. 내가 어머니 이제 고생 안 시킬게. 내가 그랬다니까요. 왜 아멘 안 해요? 이 깨달은 거예요. 깨달은 게 나에게 어머니가 진짜 소중한 존재구나 하는 걸 3년 내에 못 깨닫다가 그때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 깨닫는다는 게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에게 예수가 정말 주인이고 구원자고 메시아인 걸 믿습니까? 이게 깨달아지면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신앙으로 또 넘어가는 거예요. 저는 주님을 만나는 날 86년도 한없이 울었어요. 내가 정말 제대로 믿지 못했고 제대로 주님을 알지 못했구나. 한없이 울었다니까. 나의 왕, 나의 주인이고 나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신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요즘 우리나라 보니까 걱정돼요. 정말로 걱정돼요. 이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져 여기까지 왔는데 5,000년 역사에 대한민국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이거 벌써 중국 끄트머리부터가 없어질 나라예요. 수나라 쳐들어오고 당나라 쳐들어오고 원나라 쳐들어와가 96년 지배받고 강화도로 갔다가 여러분 삼벌초 제주도까지 갔다가 계속 수많은 민초들의 눈물과 고통 속에 지켜진 나라. 일제 때 완전히 나라 없어져가지고 이름까지 바꿔주고 다 없어졌다가 우리가 무슨 독립운동 됐지만 우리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보세요. 예? 일본이 패망하면서 독립이 됐는데 또 나라가 반동강이 됐어요. 김일성이가 밀고 내려와서 공산화 한다고. 공산화 됐으면 우리 예수 믿지도 못하고 교회도 다 없어졌겠죠. 여러분 여기 그대로 밀고 내려오고 완전히 낙동강까지 완전히 밀려가 이제 그 앞 마지막 남았는 거, 그 당시에 부산 초량교회에서 목사님들 장로님들 모여가 간절히 간절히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했다 그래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서 유엔이 들어오게 하고 평택주마가 중공군 총대장 팽덕회가 밀어붙여야 되는데 안 밀어붙이고 며칠 있는 사이에 재편성된 거예요. 6.25 전남 비화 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 나라를 지키게 하신 하나님. 여기 수많은 선교사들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여자로 몸을 와서 22년간이나 헌신한 서서평 여자 선교사, 한국 여자처럼 살았어요. 그리고 온갖 선교사들 와가 죽을 고생하면서 다 이루어져서 이 땅을 살려서 이만큼 또 하나님이 이 가난한 나라, 없는 나라, 정말 불쌍한 나라 하나님 복을 주셔서 이만큼 잘 살게 됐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는 다 잃어버린 것 같아요. 우리 민족 자체가 하나님 존재를 잊어버린 것 같고 심지어는 교회들도 이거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 같아요. 본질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이덕진 목사 시퍼렇게 살아있어요. 아직도.
저는 여러분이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도록 잘 믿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바로 신앙생활 합시다. 자기가 주인이 되어버렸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왕이 아니고 내가 왕이 된 사람들이 많아져 버렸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주님은 설 자리가 없어서 오늘 또 여전히 헤롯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은혜라는 자체를 잃어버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어제는 장로님들하고 전도하러 나갔어요. 대추차, 계피차 우리 장로님들 8분이 나가가지고 신대방에서 저하고 같이 이제 전도를 했어요. 사탕 전도도 하고 대추차, 계피차 섞은 것 전도도 하고. 젊은 사람들은 아예 전도지도 안 받아요. 요즘 손 빼기 싫어가지고. 또 저거 따뜻한 차인데도 저게 몸에 해로울까 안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은 감사해하고 받는 분들이 많더라고. 어떤 분이 탁 봤더니 그러더라고. 어느 교회냐고. 명문교회라고. 그랬더니 아마 장로님이신 것 같아, 그분도. 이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러더라고요. 맞아, 살아있어요. 죽은 자가 아니고 살아있는 삶, 살아있는 신앙. 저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오늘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예수. 여러분과 제가 한 해를 정리하면서 더 주님 앞에 살아있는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